이야, 오늘 등 좀 조져볼까? 어? <laughs> 야, 내가 등 하는 날만 꽉 차네. 어? 기다려보자.
Yes. Oh, yes. Yes. Yes.
아, 죄송한데 몇 세트 남으셨어요?
아, 저 운동 끝났는데요?
그럼 저 이 기구 좀 써도 될까요?
아, 저 지금 프로틴 마시잖아요. 새로 나온 cherry blossom white peach milk tea flavor 맛.
아니, 프로틴을 왜 여기서 마셔요?
그럼 어디서 마셔요? 드셔보실래요? 특별히 제 기구에서 드시게 해드립니다.
오빠, 이 사람 누구야? 왜 남의 기구 앞에 서 있어?
몰라, 아까부터 계속 여기 기구 앞에서 써도 되냐고 뭐 물어보시네.
아니, 뭐 남의 기구 앞에서 난리야. 아, 우리 지금 전세 낸 지 지금 얼마나 됐다고.
어우, 자기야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당신들 뭐야? 여기 전세 냈어?
전세 냈는데? 자기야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좀 잘 좀 보세요.
아우, 자기야, 신경 쓰지 말고 여기 누워, 누워. 응. 어, 누워, 누워. 어.
뭐지 이 상황은? 머신 공인중개사?
머신도 걸리다 예빠리 공인중개사입니다.
네, 제가 지금 운동하러 왔는데요. lat pulldown 전세 낸 거 맞나요?
어, 네네. 지금 확인해보니까 lat pulldown 일 년 전세 계약하셨습니다.
예?
그쪽으로 너무 쳐다보시거나 껄떡대지 마시고요. 그러시면 저희 헬스장 최대 형량인 하체 한 달간 금지 들어갈 것 같습니다.
아니, 그러면 저는 어디서 운동해요? 저는 일 년 동안 lat pulldown 못하는 거예요?
아, 고객님, 제가 이쪽에서 꽤 잘 나가는 머신 중개사입니다. 그러시면 제가 가서 등 운동 좋은 매물 있으니까 계약 한번 해드리고 갈게요.
아, 네네.
여기가 로로존인데 로로존이 진짜 잘 나왔어요. 여기 예쁜 누나들 많이 다니시는 거 알죠? 레깅스 누나들 여기가 완전 레제권이야, 레제권.
Oh, shit. <laughs> 야, 괜찮은데요? 여긴 얼마예요?
여기가 진짜 싸게 나왔는데 일단 보증금으로 헬스장 삼십 개월만 끊으시면 됩니다.
아, 비싼데. 혹시 좀 저렴한 곳은 없나요?
왜 없겠어요, 회원님. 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 체스트 존이 진짜 명당이에요. 저기 헬스장 빌런 보이시죠? 아, 진짜 아슬아슬하다.
여기는 빌런들이 없는 거죠?
당연하죠. 그러니까 여기가 명당이라고 했잖아요.
하, 여기 진짜 명당 맞네. <laughs>
제가 하나 더 알려드리면 여기가 roider 그린벨트 지역이라서 roider가 한 명도 없어요. 내추럴 존. Roider 한 명도 없어.
저 여기 결제할게요.
결제하시겠어요? 이쪽으로 오시죠, 회원님.
아와. 야, 씨.
I bet you taste like chocolate. Can I have it for free?
어, 저기요.
예?
혹시 이거 언제까지 쓰실 거예요?
뭘 언제까지야. 돈 내고 써야지. 여자면 다 되는 줄 아나.
아우, 이제 다 했어요. 빨리 앉으세요. 예. 운동 하셔야 되니까. 예, 앉으세요. 예. 그렇지. 어우, 너무 잘하신다. 너무 잘하신다.
뭐야, 씨발.
I got love, love. I got love, love. I got love, love. I got love. Some people think money gets you everything, but it don't make me happy. It's not the reason my heart sings. 'Cause what I've got, you couldn't put a price on.